안녕하십니까. 떨어지는 칼날입니다. 자, 오늘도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 비트코인 빨리 보신다면 삼천만 원 지켜주고 있다. 계속 횡보를 하겠다, 이 뜻이죠. 어, 나는 쉽게 가지 않을 테니 너희들은 코나 파라. 어, 저기 옆에 공원 가서 바둑이나 둬라. 이런 마인드죠. 예, 그렇다. 어, 그 지금 뭐 우리의 플로우 이 정도면 굉장히 잘 버텨주고 있다. 우리가 알던 이때까지 일 년 동안 지켜본 플로우로서는 진짜 이 정도는 뭔가 다르긴 해. 왜냐, 이 정도 사십 퍼센트 급등에 다음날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하락, 다음날 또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하락, 이 양봉을 다 잡아먹는 음봉이 지금 떠야 된단 말이야. 근데 희한하게 안 떠. 그럼 뭐다? 개급등이란 소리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에? 그거 꿈입니다. 우리가 일 년 동안 플로우에 처 물리면서도 아직도 그걸 모르나? 어? 여러분들 속지 마시고, 지금 거래대금 이 위, 일 위, 이 위 어, 계속 한 삼 일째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거 굉장히 좋은 현상이다. 하지만 단점으로는 개미들이 꼬이고 있다. 이렇게 생각할 거란 말이야. 신규 매수자들 같은 경우에 플로우를 잘 몰라. 근데 차트상으로는 솔직히 괜찮거든. 어? 이거는 당해본 사람만 알거든. 왜 플로우가 쌍놈인지는. 어? 야, 그래. 그 신규 매수자들 생각으로 이래. 음. 자, 인스타그램 뭐 협업했으니까, 어, 나도 에스엔에스 하면 인스타가 딱 떠오르니까 이건 대박이다. 차트도 이쁘고, 이 뭐 이동 평균선이 이제 수렴하면서 퍼질 일만 남았다. 이지랄 하면서 오케이, 같이 투자 간다. 플로우는 뭐다? 엔에프티 대장이라고 이 사람들이 씨부리는 거에 현혹이 돼 있는 거야. 내가 일 년 전에 그랬거든. 어? 내 일 년 전에 평단가 여러분들 삼만 오백 원입니다. 그때 사람들이 뭐라 했냐? 플로우는 엔에프티 중에서도 대장급이다. 얘 십만 원 간다. 세상에 일 년 동안 무슨 일이 벌어진 거냐? 어떻게 삼만 원이 삼천 원이 될 수가 있지? 어? 이 뭔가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어? 이 뭐 원래 갖고 있는 사람들은 뭐 당연히 뭐 본전 오거나 수익 주면 나가는 게 맞아. 어, 물린 사람들은 어차피 못 나가. 왜냐? 이제 급등, 이제 상승하기 시작했거든. 근데 평균 이제 신규 매수자들 같은 경우에는 고민이 될 거야. 아니, 이 새끼는 왜 차트도 좋고 인스타도 협업하는데 왜 도대체 나가라고 하는 거지? 사지 말라고 하는 거지? 개미 꼬실까봐, 개미 꼬이면 수급이 안 좋아질까봐 이러는 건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에? 나 사십 퍼센트 오를 때 마이너스 이 퍼센트 감소된 사람입니다. 음? 이 플로우, 이 플로우 심장 하나 믿고 유튜브를 하는 사람이야. 일 년 동안 유튜브 여-, 플로우 영상만 올렸습니다. 계속 깠단 말이지. 어? 자, 계속 까니까 뭐 어떻게 돼? 계속 하락하는 거야. 어? 이때 내 말 안 들은 사람들은 지금 난리 난 거고, 내 말 들은 사람은 다른 걸로 덜 손해받거나 아니면 수익을 약간이라도 받겠죠. 어? 플로우는 아니다. 그리고 이 지금 삼 점 칠 조입니다. 삼 점 칠 조. 얘가 삼만 오백 원대 시가총액 일 조도 안 됐다면 여러분들 믿겠습니까? 못 믿을 거야. 어? 계속 lockup 물량이 있다. 시월 달에도 lockup 물량이 풀린다. 그 규모는 내가 자세히는 모르지만 어마어마하다. 가격은 떨어지는데 시가총액이 올라가는 이 신기한 현상, 오로지 플로우에서만 볼 수 있습니다. 아시겠나요? 에? 그러니까 어, 내가 플로우를 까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거야. 어? 방에 본전 오면 좋지, 나가는 게 맞아. 어, 플로우가 오르면 다른 것도 많이 오릅니다. 우리 플로우 형제, 이 친형 파일코인께서는 어떻게 된다? 아주 훨훨 날아가고 있어. 얘 원래 플로우보다 더 안 좋기로 평이 났었거든. 근데 지금은 굉장히 잘 가죠. 어, 플로우와는 다른 모습. 당연히 파일코인도 이렇게 올라주면 플로우도 따라서 올라갑니다. 그건 나도 확실해. 근데 굳이 플로우로 수익을 보려고 한다? 그건 좀 아닌 것 같아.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리고 거래량 얘기가 있습니다. 어, 거래량 얘기가 지금 보면 거래량이 최고로 많이 터졌습니다. 그쵸? 자, 근데 이 가격을 봐야 돼. 삼천육백 원일 때 이 백오십, 어, 밀리언 터진 거랑 이 지금 삼만 원대 어, 칠십 밀리언 터진 거랑 완전 틀리지. 거래량으로 따지면 얘가 두 배로 더 터졌습니다. 하지만 가격은 열 배 차이 난다는 거. 그럼 뭐야? 이 거래량에서 십분의 일로 줄여야 돼, 거래량을. 그러면 얘는 여기에 한 오분의 일밖에 안 되는 거래량이라는 거지. 절대 거래량이 많이 터졌다 생각하면 안 돼. 이때 거래량이 족박 거래량이었던 거야. 아, 씨부러 오늘 존나 전문가 같죠? 어? 하여튼 사지 마라 이렇게 말합니다, 저는. 에, 하여튼 그렇다. 당연히 올라주면 좋지. 어차피 나는 이렇게 이 말려주는 거고, 뭐 선택은 여러분들 몫이긴 한데 후회하고 싶으면 내 말 듣지 마. 아시겠나요?
자, 그리고 스레스홀드. 자, 계속 홀딩 중입니다. 썬더코 홀딩 중이다. 그럼 많은 사람들이 이제 어제 라이브 방송할 때도 말하더라고. 종목 상담을 말하는데, 지금 손절해야 되냐? 그냥 본전 나오면, 본전 오면 나오는 게 맞아. 모든 코인들 자체가. 근데 지금 손절하기엔 모든 코인들이 아니라는 것이. 왜냐? 모든 코인들이 웬만하면 다 지금 저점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은 계속 삼천만 원대 유지시켜주고 있고, 음, 이제 계속 횡보를 하긴 할 것 같아. 상승을 갑자기 주진 않을 거란 말이에요. 사천만 원을 가, 갑자기 뚫진 않을 거야. 그냥 계속 횡보하면서 어느 날, 어, 상승을 해줄 건데, 뭐 장투 아닌 이상은, 그리고 원래 물리지 않는, 원래 물렸던 사람한테만 말할게요. 그냥 지금 손절 타이밍, 손절 시기는 아니다, 지금. 예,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플로우 또 삼성 얘기가 많습니다. 이 삼성이 플로우랑 협업을 한 게 맞냐? 어, 협업은 했어. 근데 지금 삼성이 플로우를 다 팔고 나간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확실한 거는 플로우를 샀던 그 삼성 직원은 이재용한테 빠따를 존나 쳐맞은 걸로 알고 있다. 어, 그것만 알고 따로 밝혀진 내용은 없습니다. 어, 그렇게 알고 있고요. 자, 뭐, 뭐, 별 내용이 없네요. 오늘 트위터를 봐도 그렇게 큰 내용이 없다. 뭐, 인스타그램 협업으로 얘네들이 바쁜가. 원래 하루나 이틀 지나면 뭐, 업데이트를 빨리빨리 해주는데, 뭐, 없네요. 그렇게 알고, 뭐, 오늘 영상은 뭐, 간단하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